안녕하세요. 겨울에 이 원룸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었었는데요. 그때는 너무 춥고 또 이렇게 삭막했는데 그래서 오늘 다시 왔습니다. 한번 보실래요? 예, 이곳인데요. 다른 데는 가보면 이제 이 평수를 가지고 다 이제 분리를 해서 이제 뭐 세탁실 그리고 뭐 또 가스 또 화장실 이렇게 다 해서 대체적으로 이제 방도 작고 이제 이렇게 해놨는데 여기는 이제 이렇게 통으로 다 해놨습니다. 그래서 한 두세 사람이 같이 이렇게 주무실 수도 있고, 그리고 앞에 보시다시피 이렇게 가스레인지만 놓고 그 다음에 이제 화장실을 해서 방이 이렇게 굉장히 이제 넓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서 야간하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낮에 이제 한숨 주무시고 한가하시면 이렇게 밖으로 나가셔서 밖에서 좀 쉴 수도 있고요. 주말 같은 때 또 고기 같은 것도 구워 먹을 수 있고, 약간 이제 여유로운 약간 전원 비슷한 약간 그런 생활을 해도 괜찮은 것 같아서 제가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굉장히 시원해요. 굉장히 시원해요.
기쁨 두 배, 행복 두 배 덕공인중개사.
잘 보셨나요? 제가 여기에 이렇게 소개를 드린 것은 그래도 어떤 전원 비슷한 생활 속에서 약간 휴식도 필요하고 이런 걸 좋아하시는 분이 있으시더라고요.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. 한번 보시고 아, 그래도 괜찮다, 살아도 괜찮겠다 이러신 분은 연락을 주시면 제가 성심껏 상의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